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m z u x 프로그램을 이용한 3D 모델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이 파일 모델링을 완료해서 3D 프린터로 출력을 할 것을 보여드리도록 합니다. 여기서 이 3D 프린터에서 파일을 먼저, 3D 마이크 카드를 삽입을 하고, 파일을 불러와서 처음에 네. 조건을 먼저, 온도를 설정해 주시고, 정도 올라가서 이제 출력을 하게 되면 저희가, 저희가 만들었던 형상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전문 기술 과정을 다니고 있는 특정 논기에서 정윤수입니다. 제가 처음 입학하게 된 동기는, 주로 어, 대학을 졸업 후 취업도 어렵고 네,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가 네, 건반이 떨어지는 것을 갖고 와서, 네, 정말, 정말, 정말 안 되겠다 해서 이제 기술을 배우고자 전주포인트에대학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 입학했을 때는 진로에 대해서 너무 막막한 점이 많았지만 점점 학기가 진행되고 2학기에 들어서니에 따라 저는 저의 취업 진로가 명확해지고 자신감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원주 폴리텍 대학 컴퓨터 운영 기획과 2학년 김창대라고 합니다. 제가 이 폴리텍 대학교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저는 이전에 산업체를 다니고 있다가 산업체를 다니다가 좀더 기술을 배우고 싶어서 이제 학교를 알아보고 있었고 요즘 원주 폴리텍 대학교를 졸업한 지인에게 추천을 받아 이 학교를 알게 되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원주 폴리텍 캠퍼스의 장점은 일단 주중, 주말, 저녁 10시 정도까지 원할 때 아무 때나 나와서 실습 기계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현장 실무 경험이 있는 교수진들이 있어 언제든지 자격증, 미제에 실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에 저는 현재까지 산업안전기사, 기계설계산업기사, 컴퓨터응용가공산업기사를 취득할 수 있었으며 현재로서는 그 자격증들을 활용하여 좀더 커다란 대기업 생산직군으로 취업을 저는 1학년컴퓨터응용기를 다니고 있는 어, 국가의 윤민기라고 합니다. 제가 이폴리지 대학을 이제 지원한 배경은 여태까지 총 다니던 집책이, 직장이, 어, 취업도 잘안 되고, 그리고 또 저번 경력난으로 인해가지고, 정리 협업을 당하면서, 취업에 힘들 때, 친구의 추천으로 이번 이 축구대회에 전하게 되었는데, 전하는 가장 좋았던 점은, 일단 이 컴퓨터 용 기계과는, 저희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계신 교수분들이 되어 있다 보니, 여러가지 공부를 할때 어려운, 뭐, 어려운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질문할 수 있었고, 그리고 또한, 저희 학교에는 기계 같은 게 많이 있다 보니까 또 이것도 심지어 저희가 원할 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 또한 국가에서 지원하는 장려금도 있고 하다 보니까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